백만개미 투자자들의 이기는 습관. 안녕하십니까, 백만대군TV 사령관입니다. 2022년 3월 4일 장중에 녹화 찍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도록 항상 노력하겠고요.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많이, 알람 설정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백만대군TV에서는 실적 우량주들로 단기 투자보다는 중장기 투자를 선호한다, 이런 말씀 드리겠고요. 오늘은 이제 투자하는 종목이 아니라 우리가 이제 앞으로 많이 올라갈 종목 뭐 그런 게 아니라 지난 종목 하나, 그러니까 대한전선이 오늘 좀 눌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코멘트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제 이전에 요청 주셨던 종목이 있었습니다. 이주영님께서 버킷스튜디오, 핑핑크님께서 에이플러스에셋 이렇게 이제 요청을 주셨는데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한전선 제가 일단 뭐 올려드린 종목이니까 말씀드리고, 자, 현재 지금 이 채널에 신의한수 코너에서 하는 거는 제가 정리를 해드리고 있죠. 수익률도. 그래서 수익률은 현재 이런 지금 상황이다. 그래서 하나마이크론, 뭐 MI텍, LNF, LG이노텍, 대한전선, 진원생명과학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지금 현재 스코어는 이렇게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대한전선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유상증자에 대해서 일단 나왔죠. 그래서 가격이 이제 1260원입니다. 주주 대상으로 이제 하고, 일단 1260원까지 내려가지는 않을 거예요. 지금 저는 청약을 받으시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일단 원전 관련주인데도 불구하고 오늘 원전 관련주가 나름대로 괜찮습니다만은 우진이 제일 세죠. 우진이 뭐 세슘을 뭐 해독하는 뭐 그런 이제 기술이 있다고 해서 좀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고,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이제 전선 여기저기 풍력이든 원전이든 하면은 전선을 많이 깔아야 되고 특화된 기술이 있어야 됩니다. 그게 바로 대한전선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산업의 성장성은 앞으로 이제 기대가 됩니다만은 단기적으로 유상증자 때문에 눌리는 것은 이거는 청약을 무조건 받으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신규 자금을 투입해서 뭐 매수하신 게 아니라 증자를 받아야죠. 그쵸? 주당 0.45주인가 뭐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받으시고 청약하셔가지고 받으시기를 바라겠고, 그렇게 하면은 조금 더 이제 낮은 가격으로 좀 되겠죠. 어쨌든 오늘 8% 급락하고 있는데 오히려 매수 기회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계속해서 진행되는 수주, 그리고 전선의 노후화로 인한 교체 시기, 그리고 원전이나 뭐 또 이제 유럽 같은 경우는 2050년까지 또 풍력 시장을 계속 키워 나가려고 하죠. 신재생 쪽을 뭐 태양광, 풍력 뭐 이런 것들 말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략하면서 이 유럽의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그런 계획들이 좀 더 앞당겨지고 있다라는 말씀 드리겠고, 지금 떨어진 건 사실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 유상증자를 받을까 말까라는 부분에서는 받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받으면 금방 또 올라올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요청 주신 종목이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냐? 이주영님께서 버킷스튜디오 검토 부탁합니다. 이렇게 말씀 주셨는데, 버킷스튜디오 오징어 게임 관련주로 이제 많이 올라갔던 기억이 있어요. 요때. 그리고 또 제가 이 종목을 먼저 조금 살펴봤는데, 올라갔을 때 오징어 게임뿐만 아니라 오징어 게임 2가 나온다라는 얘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있었고요. 또 중간에 이제 live commerce 이런 빗썸 코리아와 함께 NFT에 관한 이제 live commerce도 진행한다라고 하면서 또 상승세를 탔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차트 먼저 보면은 버킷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월봉에서 약간 좀 물량이 많이 빠져나간 것으로 보여요. 뭐냐면 이 지금 상승했을 때, 지금 이 최고점을 찍고 이쪽 이 캔들 있죠. 파란색 요 윗꼬리 달린 거. 요게 꼬리가 넘어섰다라고 한다면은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힘을 다 받지도 못했거든요. 꼭대기는 어쨌든 8,420원이고 이 힘을 받지 못하고 두 번째 캔들에서 매도 매물이 나오면서 나온 겁니다. 그러면서 일단 이 종목은 기대감, 오징어 게임 테마로 단순히 움직인 거라 일단 제가 볼 때는 그냥 단순히 이제 실적주로 움직인 게 아니라 테마로, 그리고 그 단순한 기대감, 세력주 이런 이제 느낌으로다가 이제 간 것이기 때문에 좀 빠져나갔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리포트도 있긴 있습니다. 이 종목 리포트가 있긴 있는데 좀 말씀을 드리면요. 이 버킷스튜디오에 대한 리포트를 같이 좀 보여드리면 하나 있어요. 딱 하나 있습니다. 이 작년 21년 7월 15일에 나온 거. 한참 이제 7월 25일이면은 요때네요. 그쵸? 21년 7월 15일인가? 7월 15일. 한참 이제 주목받기 전이니까 요때는 이제 적용될 수 있었던 부분이겠죠. 뭐냐면은 디지털 비즈와 컨텐츠 유통사업 시작한다 하면서 이제 이런 내용이 나오고, 이 오징어 게임 관련돼서도 올라간 것이 뭐냐면은 그 이정재가 소속되어 있는 엔터테인먼트사를 보유하고 있다는 말도 안 되는 이유로 그렇게 올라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지금 위치상으로는 그다지 좋아 보이진 않고 오히려 더 빠질 수 있다. 바닥 다지기가 아닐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코로나 시대에 콘텐츠 유통 매출이 상승했고 live commerce 시장 확대 수혜가 예상된다 이렇게 보여진다 했는데, 사실상 live commerce 기대감이 좀 많기도 했지만 live commerce라는 게 어쨌든 홈쇼핑 같은 거잖아요. 배민 라이브처럼 이렇게 홈쇼핑처럼 판매를 하는 것인데, 홈쇼핑과 좀 큰 차이는 뭐냐면은 live commerce 같은 경우는 할인을 좀 많이 해줘야 되고 또 사람들이 찾아가야 돼요. 이렇게 채널 돌리다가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저희 어머니도 그렇고 주변에 이제 홈쇼핑을 좀 우리 어머니 거의 홈쇼핑 중독까지도 느껴질 정도로 홈쇼핑을 많이 보세요. 그러니까 거의 홈쇼핑을 틀고 삽니다. 그리고 주문도 많이 하시고요. 반품도 많이 하시고. 근데 많이 이용하시는데 그런 분들은 그냥 드라마 보다가 채널 돌리면서 그냥 보는 거거든, 자연스럽게. 근데 live commerce는 그런 게 아니다라는 게 좀 아쉬운 거죠. 뭐 live commerce 아니어도 충분히 다른 데서 살 수 있는데 엄청난 혜택을 줘야 어쨌든 찾아서 들어갈 그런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홈쇼핑과는 좀 차원이 좀 다르다, 이렇게 좀 설명드릴 수 있겠는데, 제가 그 업계, 그러니까 이제 이 live commerce 쪽을 하고 있는 대표님을 만난 적이 있는데, 이 버킷스튜디오 쪽은 아니고 그쪽이랑 이제 일을 같이 하고 있는 분이 계세요. 이게 뭐 방송 스튜디오랑 뭐 이런 거 해서 live commerce를 운영하시는데, 그다지 시장은 커질 것 같다라는 생각은 있는데 지금까지는 아직 매출이 그렇게 뭐 양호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시장이 정말 커질 거다? 뭐 이런 전기차나 뭐 메타버스 뭐 이런 것처럼 커질 거라고 생각은 아직은 안 듭니다. 뭐 커질 수도 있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제 live commerce에 대해서 기대감을 갖기에는 조금 저는 지금 상태에서는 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지금 이제 아마 뭐 다행히 밑에서 사셨으면은 수익 실현하거나 본전에 왔으면 다행일 텐데, 워낙 그때 핫했던 부분이 있고 오징어 게임 2가 또 기대감이 또 있었던 시기이기도 했었기 때문에 아마 꼭대기에서 사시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쯤이 아마 눌렸다가 다시 갈 때? 뭐 이때쯤에 아마 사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뭐 어쨌든 많이 빠졌습니다. 많이 빠졌고 한데 정말 진짜 장기 투자 한 5년 들고 갈 거 아니면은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버킷스튜디오는 손절을 하시는 게 좀 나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면은 공시를 보셔도 아시겠지만 매번 유상증자의 전환사채 발행 그런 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거의 뭐 껍데기 회사라고 하기엔 좀 그렇지만 껍데기 회사다. 왜냐면 매출 자체도 뭐 오징어 게임으로 실질적으로 수익 본 건 없잖아요. 그렇죠? 분기 실적 봐도요. 뭐 2020년부터 보면은 는 게 없습니다. 뭔가 이제 기대감이라고 이제 작용될 게 있어야 되는데, 아니면 뭔가 실질적으로 이제 기대를 할 수 있었던 우리가 OTT 시장에서 뭐 컨텐츠 유통하면서 실적이 좀 좋아졌거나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사실상은 없고, 이번 이제 21년도 뭐 1, 2, 3분기 보면은 일단 적자입니다. 적자. 완전히 turnaround가 되지 않는 이상은 올라가기 좀 힘들 거라고 보고요. 오징어 게임 2나 이런 것들이 좀 다시 나오면서 이정재를 쓰면서 뭐 인기를 다시 얻고 그러면은 또 올라갈 수도 있겠죠. 테마. 옛날에 그 싸이의 그 강남스타일 할 때 DI라는 종목이 많이 올라왔었거든요. 그래서 거의 그 DI가 뭐 싸이의 뭐 관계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많이 올라왔습니다. 지금은 이제 진짜 좋은 회사로 바꿔지면서 실적으로 올라가고 있지만 과거에는 싸이 테마주였다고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정재 테마주로 완전히 붙든 뭐 NFT 관련주 붙든 뭐든 해야 되는데 아직 거기서 이제 실적이 명확하게 나오지 않으니까 올라가는 거 다 뱉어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추가적으로 더 하락할 수 있고 지금 저점을 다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 21선 타고 더 하락할 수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일단 뭐 한 번 더 성장을 이번 코로나 시대에 성장을 한 거였으면 좋겠는데 실적을 봤더니 까고 봤더니 그건 또 아닙니다. 그래서 정말 이 회사가 변모를 하려면은 뭔가 이제 실질적으로 바뀌는 게 필요한데 그게 아직 어렵다고 보고 있고요. 3,000원까지도 추가적으로 하락 여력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3,000원까지는 열어두고 보셔야 되는데 글쎄요. 일단은 저는 파시는 게 맞다고 보고요. 다른 종목 오히려 버킷스튜디오 이런 테마주 따라잡으셨다면 이번에는 좀 실적이 좀 turnaround 될 만한 그런 종목들로 좀 갈아타시는 게 오히려 더 편안하시고 빨리 수익을 보는 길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또 있네요. 윗꼬리 길게 달린 게 두 개 있네요. 이때 저는 좀 많이 빠져나갔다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일단 A 플러스 S 자세히 설명해 주셨는데 이러면은 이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더 편해요. 왜냐면 비중도 있고 평단도 있습니다. 11,400원 딱 고점에서 사신 거예요. 그쵸? 11,400원이면은 그냥 올라갈 때. 근데 여기보다는 제가 볼 때는 눌렸다가 올라가니까 다시 이제 이거 뚫겠구나 하고 이제 사신 경우가 많으세요. 근데 이제 A 플러스 에셋은 어떤 회사냐면은 GA입니다. GA. GA가 뭐냐면은 우리 보통 보험 가입할 때 보험사 직원한테 가입한다고 생각하지만 대부분 GA를 통하거든요. GA가 뭐냐면은 보험 영업소입니다. 영업소 같은 거. 그러니까 보통 이제 보험사 직원들도 이제 다 다르겠지만 증권사 직원들도 다르거든요. 증권사랑 좀 비교를 해보면은 보험사들은 이 판매하는 사람들, 보험 영업하는 사람만 영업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은 요 사인만 해주면, 계약서 사인만 해주면 되거든요. 직원이. 판매는 이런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수수료 떼가는 거죠. 보험 영업하는 사람들. 보험사 직원은, 정직원들은 뭐냐면은 이 사람들 떼거 떼줘 자기는 받는 겁니다. 대신 영업을 고객 개개인이 아니고 이런 영업하는 사람들을 영업을 하는 거죠. 증권사도 마찬가지. 제가 몸담고 있는 그런 증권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개인 영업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법인 영업만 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FA라고 있습니다. FA. FA가 뭐 비슷한 겁니다. 영업하는 사람이 펀드 팔고 상품 팔고 주식 그 뭐 해가지고 수수료 떼갑니다. 이런 사람들만 영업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좀 그런 차이인데 어쨌든 생소하시겠지만 보통은 이제 그 GA의 판매 사원들이 영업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A 플러스 에셋은 이제 그런 그 영업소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상당히 좀 GA가 많아요. 그냥 일반 오피스텔에서도 이제 하는 사람이 있고 개인이 그냥 1인 법인 세워가지고 GA로 이제 하는 것도 있는 것 같고 그렇게 있는데 일단 어쨌든 보험 영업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재무제표나 이런 걸 봤을 때는 사실 그 보험사로 봐야 될지 그냥 판매하는 회사로 봐야 될지 고민을 좀 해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A 플러스 S 같은 경우는 이번에 이제 뭐 그 규제 우려 때문에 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어쨌든 매출 컨센서스가 굉장히 좋지 않았는데 점점 증가하는 건 좀 보여지시죠. 근데 이제 전통적으로 보험주들은 잘 못 올라가죠. 예, 잘 못 올라가는 게 있고 은행주보다도 더 못 올라갑니다. 그렇죠? 거의 지주사 역할도 많이 하는 것 같고. 근데 이 A 플러스 에셋을 좀 생각해 보면 어쨌든 영업하는 사람들이 영업하면 돈을 가져가고 여기서 이제 영업 직원이 있을 거고 GA가 있을 거고요. 그렇죠? 여기 보험사가 있을 거고. 이 상품을 보험사는 메트라이프 같은 데는 메트라이프 상품만 팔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게 아니라 GA는 다양한 보험사를 두고 여기서 파는 겁니다. 여기서 상품을 고객한테 파는 겁니다. 근데 어쨌든 수수료를 둘 다 나눠 먹을 텐데, 제가 알기로는 제가 보험 쪽에서 영업은 안 해봤는데 보험 쪽 일은 해보지 않았습니다만은 제가 알기로는 뭐 이렇게 보험을 팔면 수수료를 20년 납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그 수수료를 한 방에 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이제 해지를 하면 뱉어내야 되는 걸로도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제일 많이 가입시키려고 하는 게 종신보험이에요. 종신보험. 종신보험은 죽어야 끝나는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계속 오랫동안 납부하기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보험 영업직원들이 가장 이제 열심히 해야 되는 게 이제 종신보험, 어린이보험 이런 거죠, 그렇죠? 평생 갈 수 있는 거, 해지 안 할 만한 것들, 그렇죠? 어린이 보험도 뭐 아기 때부터 100일 전인가 100일 후인가 100일 전에 들어놓죠, 그렇죠? 그리고 뭐 쭉 가잖아요. 100세 만기 뭐 이러면서 80세 할 거냐, 100세 할 거냐 하면서 이제 하는데 한 번에 받습니다. 근데 바꾸면 토해내야 돼요. 그런 리스크도 있고, 또 이 보험 관련주라고 생각하면 사실 이게 성장성이 있다고 해도 이게 뭐 이 리포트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상당히 좀 그 생각을 좀 많이 해야 되는 그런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GA 시장을 선도하는 그런 이제 회사라고 합니다. A 플러스 에셋이라는 회사가. 근데 이제 GA 뭐 독립적인 뭐 보험 기업이고 일단 대리점을 이제 운영하는 거죠. 근데 이제 어플을 통해서 이제 판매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에서 수익성이 뭐 아무래도 이제 판매를 해서 그에 따른 수수료를 얻고 하는 부분이고, GA가 다소 이제 공격적인 영업을 하다 보니까 매출은 잘 나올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시총 자체가 GA인데 이렇게 막 엄청나게 크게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 반등을 주더라도 10,000원만 오면은 좀 자르고 싶다 이런 얘기 말씀하셨는데요. 저는 이거 처음에 올라갔을 때도 사실 이해를 못했어요. 이때 전 이 상장된 것도 사실 GA가 상장돼가지고 저는 사실 그것도 의아하긴 했었는데, GA에 또 그렇게 질이 좋지 않은 사람들이 또 많기도 해요. 좋은 분들도 많지만 안 좋은 사람들도 많아요. 근데 이제 저는 처음에 이 부분이 야, 이거 GA라서 뭐 작전주 하나? 뭐 이런 생각밖에 안 들었지 사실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 종목을 굳이 볼 필요가 있을까? 어쨌든 그 리포트도 저도 이제 색안경을 끼고 보는 것도 있겠지만은 글쎄요, 이 굉장히 이제 그 민원수도 거의 없는 수준이고 굉장히 이제 성장을 계속 착실하게 하고 있다고는 하는데 GA 자체 영업 직원을 해가지고 어쨌든 자문사 같은 거거든요. 자문사 같은 거. 자문사는 뭐 운영하는 사람도 있고 하지만 여기는 그냥 판매직, 거의 사무실에 없을 겁니다. 거의 뭐 밖에 나가서 손님들 만나면서 영업하고 계약서 쓰고 그런 건데 고민이 좀 많이 되는 종목이에요. 근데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는 리포트가 많이 나와서 이제 제가 고민을 하는 겁니다. 근데 펀더멘탈이 개선이 돼도 주가 상승은 글쎄 그렇게 뭐 좋을 것 같진 않아요. 그렇죠? 올라가도 10,000원까지는 어떻게 기술적 반등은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꾸준하게 올라간다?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뭔가 지표를 보기에 굉장히 애매한 종목이고 수익성만 보기에도 상당히 좀 애매한 종목이긴 합니다. 그래서 실적을 좀 회복하더라도 이 보험 관련 회사고 뭔가 많은 이슈가 또 발생을 하면은 그거에 대한 리스크도 감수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A 플러스 에셋은 저는 개인적으로 제 기준에서는 좀 보험 쪽은 재무제표도 다르고 또 거기에 대한 리스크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사실 들어가지 않는 게 좋다라고 보고 있고요. 차라리 그냥 일반 보험회사를 사는 게 더 낫다라고 봐요. 화재보험 같은 회사. 그런 데들은 이제 뭐 큰 이제 사고 나면은 이제 돈을 줘야 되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주가가 눌릴 때도 있지만 금리 상승 시기에는 또 괜찮거든요. 근데 이제 이 중간에 있는 이제 GA는 솔직히 가늠이 잘 안 가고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뭐 저는 이런 회사는 안 보는 게 낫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뭔가 명확하지가 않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보지 않는 것이 더 낫다라고 보고 있고요. 10,000원까지 기다리는 거 가능도 하겠지만은 그 추가 상승은 좀 어려울 것 같고 10,000원까지 간다고 해도 그 전에 다시 한번 눌릴 수도 있고 지금 뭐 이게 반등을 줄 수도 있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계속해서 어쨌든 하락 추세로 내려오고 있고 여전히 역배열이거든요. 차트로 봤을 때도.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이제 지금 이렇게 소폭 반등 줄 때 빼는 것도 나쁘진 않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 일단은 지금 저점 부근에서 반등을 주는지 안 주는지는 이번 달이 좀 끝나면서 한번 정확하게 기다리겠다 하신다면 이번 달 반등을 좀 한번 기다려 보시고, 그게 아니면 월봉에서 이 시가 정도를 다시 밑으로 내리는 그런 음봉이 나온다고 한다면 무조건 강력 매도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 종목을 말씀드릴 때 웬만하면 이게 손절 관련돼서는 크게 막 말씀을 안 드리거든요. 웬만하면 버티면은 1년이든 2년이든 버티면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굉장히 많아요. 대부분 가격 때문에 고생인 거거든요. 종목이 좋아도 이럴 때 잡아서 문제가 많은 겁니다. 그렇죠? 올라갈 때 이제 가겠다. 또는 이미 올라가 있는 종목을 3% 5% 바로 오늘 하루에 먹고 싶으니까 그것 때문에 잠깐 샀다가 내가 적절한 시기에 못 팔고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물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근데 A 플러스 에셋은 그냥 지금 팔아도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고요. 버킷스튜디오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이제 테마적이에요. 이게 성장성이나 이런 걸 봤을 때는 아직 많이 부족해 보이고요. 실적이 실질적으로 코로나 시대에 증가한 게 없습니다. 그걸 이제 저는 증거로 삼고 싶고요. 너무나도 이 회사가 커지기에는 너무나도 아직은 테마이기 때문에 그 테마를 기다리기에는 너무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3,000원까지는 일단 열어주셔야 되고 추가적인 하락은 그 이후에 또 볼 수도 있겠죠. 근데 3,000원까지 오면 이 지지했던 이 라인도 모두 깨버리는 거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또 추가적인 하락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라는 점 그 말씀 드리고, 또 대한전선 이건 제 추천주였죠. 8.25% 하락하는데 유상증자 꼭 받으시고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어쨌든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실적이 늘어나고 있다, 실적이 또 수주 잔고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는 점을 긍정적으로 보시면 되겠고, 원전, 탈원전을 외쳤던 문재인 대통령도 말을 바꿨죠. 그리고 세계적으로 원전을 친환경으로 분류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위기가 완전 달라졌기 때문에 이 대한전선에 대해서도 좀 관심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상증자 꼭 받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일단 여기서 마치겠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 남겨주시고, 또 다른 분들도 오늘 뭔가 좀 A 플러스 S 때문에 조금 이제 그렇긴 한데 저는 A 플러스 S는 그렇게 좋게 설명을 해드리기가 좀 어렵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고생 많으셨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하단 댓글을 통해서 추가적으로 남겨주시면 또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 플러스 에셋이나 이런 대한전선 또 버킷스튜디오 남겨주시면 제가 텍스트로 할 만한 건 텍스트로 답변 드리고요. 근데 이제 뭔가 이제 보여드리면서 하는 게 낫겠다 하면 영상으로 남겨드리고, 이 관련된 종목이 아니라 다른 종목, 내 종목 한 번만 한번 봐줘라. 그러면은 제가 또 그 영상으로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고요. 시장이 다시 한번 우크라이나의 원전까지 이렇게 덮쳤다고 하면서 시장이 좀 다시 좋지는 않습니다. 금요일이기도 하고요. 근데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그런 것들은 일시적인 거니까 너무 겁먹지 마시고, 손절, 겁먹어서 손절하고 다시 사고 하는 거는 정말 그거는 위험한 그 매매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기준 원칙 잡으시고요. 흔들리지 마시고 그냥 일단 하루만 더 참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조건 수익 본다라는 마인드로 가지 마시고 나는 이제 이 종목을 이해하고 조금 더 이제 valuation을 좀 측정을 해가지고 본인들만의 이제 기준들을 만드셔서 시장이 좀 잠시 하루 이틀 휘청되더라도 좀 버틸 수 있는 그런 멘탈을 만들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여기서 마치겠고요. 다른 종목 궁금하신 점 하단 댓글 통해서 남겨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